1번부터 볼게요. 대표형 1번. 자, 대표형 1번 보시면은 점 0, -3은요. 어느 사분면에도 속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좌표 평면은 X축과 Y축에 의해서 총 4개의 평면으로 갈라집니다. 그 4분면은 4개의 분, 나눌 분자예요. 4개의 나누어진 면이란 뜻이에요. 우리가 여기 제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너네가 많이 헷갈리는 것 중 하나인데, 그럼 내가 여기 X축이나 Y축에 있는 점들은 몇 사분면에 의한 점인가? 내가 쉽게 생각하면은요, 우리나라 예를 들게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지금 이렇게 딱 38선이죠. 휴전선이지. 내가 이 휴전선에 딱 정말 휴전선 딱 가운데 금덩이가 있어. 그럼 북한 거야, 남한 거야?
남한이요.
남한이야?
네.
왜?
파티.
근데 여기 정훈이가 바로 앞에 있어. 정훈이가 바로 앞에 있어. 다시 물어볼게요. 정훈이가 핵 버튼 누르려고 막 누르랑 말랑 하고 있어.
정은이 건데.
반띵, 반띵, 반띵.
그거 누구 거야?
정은이 거.
뭐 정훈이 거라고 할 수 있어.
반띵, 아니, 반띵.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지금 다 의견이 분분하죠.
정은이 거.
왜 그런 거야? 이 휴전선은요, 북한 것도 남한 것도 아니에요. 그치? 이게 뭐냐면은 북한하고 남한이야.
미국 거.
X, 제일 좋은 답이다. 미국 거야. <laughs> 자, 이게 뭐야? 휴전선이라고요. 그럼 X축 위에 있는 점은요, 사분면에 포함돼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
Y축에 있는 점도 사분면에 포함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이 얘기야. 좌표축에 속하는 점은요, 사분면에 포함이 안 됩니다. 오케이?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0, -3이라는 애는요, X좌표가 0이고 Y가 -3이니까 이쯤 되겠네. 맞아? 자, 이 별표는요, Y축 위에 있죠? 사분면에 포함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어느 사분면에 속하지 않는다. 1번 맞는 말입니다. 자, 2번 볼까요? 2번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네. 자, X좌표가 마이너스 1고 Y좌표가 마이너스 1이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여기겠다. 아이고, 잘못 그렸네. 그지? 얘가 아니라 여기네요. 마이너스 1. 얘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여기겠죠? 자, 그럼 뭐야? 1, 2, 3. 3, 4분면에 있으니까 2번도 맞는 얘기네요. 자, 그 다음에 3번 봅시다. 자, A, B라는 아이가 4, 4분면에 속한다 라고 해서 4, 4분면 여기죠. 자, 여기 가려면은요, X좌표 양수야, 음수야? X좌표는 양수죠? 맞아, 원점 기준 오른쪽이면 양수인 거 아니야? 자, 그 Y좌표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죠? 왜? 원점 기준으로 밑에 떨어진 거 아니야? 그 Y좌표 음수지? 그럼 A는 양수, B는 음수입니다. 자, 그럼 3번 맞아, 틀려? 맞네요, 3번도.
자, 4번 봅시다. 4번. 4번 같은 경우는 몇 콤마 몇이랑 2,2랑 마이너스 2,2. 자, 2,2라고 했으니까 x좌표가 2고요. y좌표가 2네. 한 2점 대충. 자, 무슨 색으로 할까? 보라색으로 할까 이번에? 자, 2,2입니다. 2,2. 자, 그럼 마이너스 2,2니까 얘보다 마이너스 2, 한 2쯤. 마이너스 2,2는 여기가 되겠죠? 맞아? 자, 2,2랑 마이너스 2,2랑 어느 축의 대칭이야? y축의 대칭 맞죠? y축의 대칭 접으면 포개질 거 아니야. 4번도 맞는 말이네요. 자, 마지막 5번입니다. 답 5번이겠죠? X축 위에 있고 X좌표가 마삼인 점의 좌표 몇 콤마 몇이야? X축 위에 있으면 Y좌표 0이죠? 맞잖아. X축 위에 있으면 Y좌표 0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가 돼? 마이너스 3,0. 답은 5번입니다.